언덕 위의 바위라는 이름처럼 변하지 않고 삼십일 년째 그 자리를 굳건히 지켜오고 있는 울산 최대 문구업체 구암문구. 이곳만의 특별한 복지시설을 자랑하며 여직원의 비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 여성이 일하기 좋은 직장으로 여성과 함께 성장했다.
팔십 년도에 이제 개업했는데 팔십이 년도에 여덟 평 시작해가 지금 현재는 뭐 다 합치면은 몇천 평이 되는데, 이제 그렇게 성장하기까지는 사실 우리 여성 직원들이 노력이 많아요. 남성들보다 섬세하고 잔성질이 많이 가는 일이기 때문에 섬세하고 하기 때문에 여성 위주로 하고, 남자도 또 있긴 있어야 되고 하니까 이제, 어, 남자가 한 삼십 퍼센트, 여자가 칠십 퍼센트 이래야 되는데, 여성과 남성을 어떤 뭐 또 차별 두는 건 없고, 어, 여성도 잘하면 완전 책임자, 매장 책임자는 거의 여성들이 다 일하고 있고 그래요.
구암문구의 직원들은 자신을 믿고 일을 맡기고 직원과 기업이 함께 성장하려는 문화를 가장 큰 장점으로 꼽았다.
저는 처음에는 아르바이트였습니다.
아, 예, 아르바이트.
예, 들어가지고 아르바이트인데 사장님이 이제 믿어주시고 책임자 되면서 사장님이 전적으로 지원을 해주시니까 화방에 제가 전공도 아니에요, 실질적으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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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런데 사장님이 믿어주시니까 저도 나름대로 또 다른 공부도 또 하고 여러 가지를 보면서 이게 지원이 많으니까 저도 이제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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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지.
음,
상공회의소 직무연수 외 해외 연수, 교육 등 직원의 성장을 위한 구암의 노력은 개개인의 자신감을 높여 업무 능력 향상으로 이어졌다.
그 문구 박람회 하면 또 그것도 연수처럼 사장 일군에도
음. 아, 아,
사장님하고 그렇지.
보내주시고 예예 예, 들어갑니다.
그래요? 문구 박람회 같은.
예예 예. 주부가 집에 있다 보면 좀 소심하고 이렇게 있을 수 있잖아요. 애기를 어
자신감이 없는데.
음, 음,
근데 오니까 어 이것도 하니까 아, 내가 되더라. 안 그럼 내가 저것도
음,
맞아.
또 해볼 수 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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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감이 자꾸 생기더라고.
판매업의 특성상 식사 시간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구암문구에서는 그럴 일이 없다. 식사 시간 한 시간은 꼭 지켜지고 있고 식사의 질 또한 훌륭하다. 특히 낮 열두 시에 출근하는 오후조 직원에게도 점심을 제공하고 있어 직원들의 호응을 받고 있다.
아, 사실 배고프잖아.
음,
열두 시 들어가지고 여섯 시까지 있기는 그 사이에 점심을 먹고 들어올 수 있으니까 주부들한테는 그게 큰 장점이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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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시간에 점심시간이 제공이 되어 있으니까 그 시간으로 뭐 자기 나름대로 활용하는 게 있으니까 그거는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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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옥상에 꾸며진 하늘공원은 직원과 고객 모두에게 개방돼 있는 공간으로 제철을 맞은 포도가 주렁주렁 열려있을 정도로 잘 관리돼 있어 산속에 와 있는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다. 휴게실에는 피로를 풀어줄 각종 안마기기와 의료기기가 눈에 띈다.
하루 종일 좀 서가 있는 일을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음,
그치? 이제 휴게실에 들어가면은 저희들이 사장 보시면 의료기구라는 거는 거의 대부분 다 갖춰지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뭐 발이 피곤하다든지 뭐 몸 전체가 피곤하다든지 뭐 하는 시설은 찜질방 같이 해갖고 편백나무로 주위를 다 돌려나가 있기 때문에 충분한 휴식 공간을 하고 다시 업무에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음, 음,
출산과 육아에 열려있고 재입사에 대한 차별도 없어 적지 않은 직원이 퇴사 후 돌아와 일하고 있다. 또 법적으로 정해진 성희롱 예방교육도 전 직원에게 의무적으로 실시하고 있다.
무슨 이유든지 퇴사했다가 재입사한 사람이 한 십오 명 정도 돼요.
음, 음. 어, 십오.
스스로 이제 그냥 막 쉬겠다.
음,
또 애기 놓고 하니까 뭐 안 다녀서 그렇지. 만약 애기 놓고 키워놓고 온다 하면 얼마든지 받아줄 수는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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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
성희롱 예방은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아, 하고 있습니다.
예, 하반기하고 상반기 이래하고 두 번씩 디브이디 육 층 강의실에서 직원들 교대 근무를 하다 보니까 한 주, 두 주 이렇게 이 주를 나눠 가지고 저희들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사업이라는 자부심으로 모범이 되는 일터를 만들어온 구암문구. 직원들의 환한 미소가 지금처럼 계속 이어지길 기대한다.
사장님 좋으시고 직원들도 다 좋고 뭐 근무하는 데 있어가지고 음, 저한테 맞으니까 저도 꾸준히 계속 하고 싶어요.
예. 음,
여건만 되면.
음, 음, 예.
<laughs>
아,